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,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맞아요? 뭐에 근거해서요? 믿음에 근거해서. 어떤 믿음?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부요하신 분이, 다 가진 분이 가난하게 되셨어. 생명까지 다 내놨어. 거기에 근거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 말이에요. 성경 구절을 믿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그 과정을 알고 믿어야 되잖아요. 그리스도께서 가난하게 되셨어. 그거를 근거해서 믿음으로 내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줬구나. 그거를 근거해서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구나. 그거를 근거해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구나. 너희로 부요케 하기 위함이니라. 그보다 더 큰 부요는 없습니다, 여러분.